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Z플립 파이브, Z폴드 파이브, 폴더블 파이브 내일이면 사전예약 개통을 시작합니다. 이동 삼 사 전체적으로 판매 리베이트 금액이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온 상태인데요. 아직까지 통신사별 사전예약 개통을 하면 얼마를 지원해 주는지 잘 모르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휴대폰 성지를 통해 그리고 매장 지원을 많이 받는 조건으로 구입한 분들이 아니면 제가 알려드린 가격대로 구입할 수 없다는 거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요, 저 역시 주위에 지인분들이 엄청 많은데요. 저는 판매를 하지 않는다고 매번 말씀을 드리고 있죠. 지인들, 심지어 가족들까지 저에게 구입한 분들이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는 판매를 하지 않는다는 걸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저에게 구입 문의를 하셔도 저렴하게 판매하는 매장들 소개 정도밖에 해드릴 수 없다는 거 알고 문의를 하셔야 합니다. 연락처를 달라, 주소를 달라 이런 말은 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Z플립 파이브 이백오십육 기가 기준입니다. 사전 예약이기 때문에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오백십이 기가로 수령을 하실 겁니다. 오늘까지 예약한 분들만 가능한 겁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이동 기변을 했을 때 사전 예약 당일 개통 기준 지원이 평균 사십오 정도라고 합니다. 공시지원금과 평균 매장 지원을 합하면 할부 원금 사십오만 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 정말 저렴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케이티, 엘지유 플러스 지원을 따라가지는 못합니다. 그래도 기존 가입자가 많기 때문에 이동 삼 사 중에서는 사전 예약 개통이 가장 많을 거라 예상을 합니다. 엘지유 플러스와 케이티는 공시지원금 차이, 매장지원금 차이 합해서 지원이 동일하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백오 요금제, 백십 요금제 기준 평균 할부 원금 삼십 정도 예상을 합니다. 지역에 따라 부가서비스 가입 조건에 따라 할부 원금 차이는 조금씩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방금 알려드린 평균 할부 원금의 조건은 요금제 부가서비스 가입 조건입니다. 그 외 조건은 없다는 거. 기존 중고폰 반납하면서 추가 보상도 받을 수 있어서요. 반납 조건만 잘 맞춘다면 할부 원금 영 원의 일정 금액의 페이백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기타 사전 예약 상품도 있기 때문에 쿠폰들을 현금화시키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런 부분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번 폴더블 파이브는 역대급 사전 예약 개통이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아직 사전 예약이 가능하니까요. 고정글에 링크 걸려있는 휴대폰 성지에 방문해서 할부 원금 확인해 보시고 빠른 사전 예약을 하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